여러분 반갑습니다. 석영티비 진행자 가덕지킴이. 어제 캠핑을 가조도에서 하고요. 나오는 길에 여기 사근마을, 어, 조그만 마을입니다. 어촌마을 어, 앞에 작은 방파제, 어, 여기에 잠깐 오전 짬낚시를 조금 해보고 가려고 왔거든요. 아, 과연 예전부터 여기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오고 가고 하다가 보기만 보고 낚시는 오늘 처음 와봤는데, 아, 상당히 조건은 좋아 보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해보고 잡히면 좋은데 안 잡히면 또 다음에 또 다시 한번 또 도전해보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장소인데요. 자, 그럼 잡힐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야, 이리와. 야, 어? 아, 또 숭어 크다요. 아싸. 오, 쉽게 떨리지 마. 야호. 꽁 대신 닭이라고 여러분. 아, 또 숭어 한 마리 잡았어요. 아주 좋아. 어, 어. 이거 뭐지 이거? 오씨, 뭐야 이거? 고등어가. 와우. 와우, 대박 고등어. 오케이, 좋아. 아, 딱 고등어. 험한 가네 고등어. 와우. <laughs> 오씨, 감시가 물었어요, 여러분. <laughs> 오, 감성돔이 물었어요. 와, 이거야. 아주 좋아. 우와, 따야. 삼십 센티미터 감성돔. 우와, 혼판 가네요, 여러분. <laughs> 환장하겠다. 한 이십팔, 구 정도 되네요, 여러분. 이렇게 고등어, 오케이, 고등어. 우와, 또 뭐야. 어, 또 감시네. <laughs> 와, 미쳤다. 또 감시 물었어요. 이십한 오 되는 거 한 마리 또 잡았어요. 와우, 대박. 오케이. 와, 따. 와싸, 또 감시 같은데? 와, 이거야, 여러분, 사감시 또 잡았어요. 와, 또 혼판 가네. <laughs> 와, 이 혼판 가네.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뭐지? 이번엔 고등어인가? 어이씨, 학꽁치까지. <laughs> 여러분, 뭐지 이거? <laughs> 학꽁치까지. 와, 나 골 때리네 여기. 어이씨, 수산시장도 아니고요, 여러분. 오예, 숭어다. 이번엔 숭어예요, 여러분. 아싸. 야호. 아, 아싸, 여러분, 이번에는 숭어. 와, 또 완전 수산시장이. 와, 이렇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자, 여러분, 탐사차 이 방파제에서 낚시를 해봤는데, 아, 오늘 솔깃다 이말. 숭어도 나왔고 살감생이도 나왔고, 아, 이 상당히 포인트 좋은데요. 다음에 여기 와서 방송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안녕.